대회장을 한껏 분위기를 띄워주고 있습니다. 네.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전통 민속놀이도 옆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 본부석의 왼쪽에 오늘 진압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역사상 최초의 기록이 전하는 바로 이 현장에서 관광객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고 그리고 전통문화 개성과 개성을 하고자 우리 경주시에서 적극적인 후원으로 매년 개최를 하고 문화재를 아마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또 그리고 우상욱 고맙습니다. 그리고요, 이게 연이 경주가 연고장이 특별한 고장이기 때문에 작년에 작년 십이월 달에요. 네, 오른쪽, 어, 어, 오른, 어, 왼쪽에 예, 마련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힘을 바로잡고 하늘의 뜻을 전하고자 큰 연을 만들어 띄우면.
연날리기 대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세시 민속 풍습 또 우리 전통 문화를 전승하고 문화원 관계자 여러분께서 매년 또 연날리기 대회를 통해서 우리 아름다운 풍습을 이어가 주고 계십니다.
대회가 해마다 할 때마다 와봤는데 날로 이래 발전되고 되지 않나 이런 생각 같습니다. 아까 원장님 뭐 상금 올리면은 전국에 다 몰려든다는데 물론 그런 부분도 우리 시장님 나름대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떤 하면은 우리 오늘 의원님들 또 많이 오셨습니다. 우리 박차양 도의원.
이런 부분, 또 축제, 연대회 이런 것이 홍보하고 알리는 이런 부분에 예, 잠시 그래서 우리 그 경상북도 의회 앞으로 국제대회 하려면 도의 힘이 있어야 됩니다. <laughs> 예, 모여 회장님, 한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부터 우리나라 연에서 잊혀져 가고 있는 전통연 보존과 발전을 위하여 제
예, 김수열 경주 전통연 보존회 회장님,
장애물에 연이나 연실이 걸린 경우 십 초 내에 기능을 회복해.
예, 시장님 네 분께 전통연을 예, 네, 에, 액막이 에, 방패연 날리기 에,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내빈 액막이 방패연 날리기를 하겠습니다. 해주세요. 우리의 소원이 닿도록 연시를 끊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풀어주시기 바랍니다.